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유비스토어입니다. 유비스토어 세일 돌입. 유비스토어도 여름 세일 중입니다. 넷플릭스 트위터입니다. witcher 포스터와 스틸 공개. 넷플릭스가 드라마 위쳐의 포스터와 스틸을 공개했습니다. 요게 포스터 모습이고요. 이게 리비아의 게롤트입니다. 칼이 하나인 게 눈에 띄죠? 헨리 카빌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건 예니퍼입니다. 아냐 샤토르라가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건 시리입니다. 프레야 알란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트위터입니다. CDPR이 현재 3개의 사이버펑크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다. 폴란드 비즈니스 저널 반키어에 의하면 CDPR은 3개의 사이버펑크 타이틀을 개발 중입니다. 첫째, 사이버펑크 2077, 둘째, CDPR의 다음 대작 게임. CDPR은 이 대작 게임을 크고 혁신적인 프로젝트라고 표현했습니다. 셋째, 어쩌면 standalone 사이버펑크 멀티플레이 게임. 단순히 추측 기사는 아니고 CDPR 대표 아담 키친스키와 부대표 피오트라 닐로보비치의 말을 직접 인용한 기사입니다. 아담 키친스키는 우린 현재 3개의 사이버펑크 관련 작업을 하고 있으며 하나는 메인 게임이고 다른 2개가 더 있다고 말했습니다. 피오트라 닐로보비치는 우리의 다음 빅 프로젝트 역시 사이버펑크 세계관을 기반으로 하며 벌써 작업에 들어갔고 정말 크고 혁신적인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 키친스키는 40명으로 이루어진 제작팀이 사이버펑크 게임의 멀티 모드를 개발 중이라고 말했는데요. 이게 standalone 사이버펑크 멀티플레이 게임인지 아니면 나중에 추가될 사이버펑크 2077 멀티 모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레딧에서는 농담으로 사이버펑크 카드게임 혹은 사이버펑크 오토체스라는 말이 오가고 있군요. VG247입니다. 사이버펑크 2077은 시작 선택에 따라 3개의 다른 프롤로그가 있다. 퀘스트 디자이너 사스코에 의하면 우린 사이버펑크에서 3개의 배경 스토리 중 하나를 고를 수 있습니다. 노마드, 코포, 스트리트 키드 중 하나를 말이죠. 어느 걸 고르냐에 따라 우리는 서로 다른 장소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또 우리가 고른 배경 스토리는 앞으로 전개될 게임의 이야기와 강하게 연결됩니다. 그 이상은 밝힐 수 없다네요. RPG 게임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이 이런 방식과 비슷한 메커니즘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더 버지입니다. 블러드스테인드는 우리가 기다려온 캐슬바니아 게임이다. 사실 게임이 훌륭하다는 말 외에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에 대해 딱히 더 할 말은 없다고 합니다. 블러드스테인드는 4년 전 킥스타터를 시작할 때부터 제작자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걸 성취하면 좋은 게임일 테고 못하면 실패작이 될 게 분명했습니다. 블러드스테인드는 좋은 게임입니다. 개발자가 약속한 한 가지, 즉 캐슬바니아 특유의 스타일을 부활시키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별로 놀랍지도 않은 일이지만 때론 그저 딱 원하는 만큼만 얻는 것만큼 편안하고 좋은 일이 없다고 하네요. 메트로입니다. baldur's gate 3 라리안 스튜디오 인터뷰. 우리는 최첨단 RPG를 만들기 원한다.
라리안 스튜디오 대표 스벤 빙케와의 인터뷰입니다. 인터뷰 초반은 주로 구글 스테디아 얘기입니다. baldur's gate 3가 정식 발표된 건 구글 스테디아 가격 발표 때였는데요. 알고 보니 구글을 적극적으로 먼저 찾아간 게 스벤 빙케였습니다. 구글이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는 소문을 듣고 스벤 빙케는 당장 구글과 만나봐야겠다고 생각하고는 실제 만났습니다. 스벤 빙케는 RPG가 접근성의 문제 때문에 많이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스테디아가 새로운 유저층을 창출할 거라고 믿는 것 같습니다. 특히 게임하다가 언제든지 링크 하나만 보내면 친구를 초대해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측면에 완전히 꽂힌 것 같더군요. 스벤 빙케에 의하면 현재 라리안 제작진 상당수의 인생 첫 RPG는 발더스 게이트입니다. 발더스 게이트가 출시되던 시절에는 인생 첫 RPG로 울티마나 위저드리 같은 걸 꼽는 사람이 많았는데요. 그만큼 많은 세월이 흐른 겁니다. 기자는 TRPG의 핵심 재미는 주사위 굴림이라기보다는 게임 속 결정과 대화들이라면서 그걸 어떻게 비디오 게임으로 옮길지 물었습니다. 스벤 빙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물론 특정 지점에서 단순히 주사위 굴림으로 죽는다면 그건 재미없는 메카닉일 겁니다. 하지만 주사위 굴림으로 스토리 결과가 달라지고 그걸로 다른 이야기가 전개된다면 주사위 굴림은 가장 흥미로운 메카닉 중 하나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baldur's gate 3 전투가 어떨지는 스벤 빙케가 대답하지 않겠다며 웃었습니다. 왜냐면 baldur's gate 팬에게 전투는 너무 신성한 것이어서 말로 하기보다는 준비가 됐을 때 직접 보여주겠다네요. 다만 전반적인 원칙은 밝혔습니다. 오리지널 신2에서는 주어진 도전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수많은 시스템이 주어졌고 유저들은 불가능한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온갖 미친 수단을 다 동원했습니다. 라리안 팀이 baldur's gate 3에서 하려는 것도 바로 이겁니다. 시스템 이해도에 따라 전투가 아주 어려울 수도 있고 아주 쉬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겐 그저 rule set이 아니라 완전한 툴박스, 즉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도구가 주어질 겁니다. 도구를 어떻게 쓸지는 우리의 상상력에 달렸습니다. 그러니 주어진 상황을 극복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일 겁니다. 스벤 빙케가 원하는 건 TRPG의 경험을 비디오 게임 유저에게도 전달하는 겁니다. 그게 baldur's gate 3를 만드는 이유입니다. 즉 우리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은 거죠. 그게 이미 오리지널 신2에서 시도했던 거고요. 기자는 요새 RPG가 마음에 안 드는 이유 중 하나로 세계관에 대한 집착을 들었습니다. 스벤 빙케는 웃으며 baldur's gate 3 티저 트레일러 하나만 해도 얼마나 많은 세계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또 어떻게 마인드 플레이어가 인간을 변형시키는지 step by step으로 책 한 권 분량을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웬 외계인이 인간을 문어 대가리로 바꿔놓았네? 하나만 알아도 괜찮습니다. baldur's gate 3는 멀티 협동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몇 명이나 협동 플레이가 가능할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baldur's gate 3에는 오리지널 신2에 도입했던 모든 요소가 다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라리안은 거기서 진화해 더 많은 것들을 추가하길 원합니다. 라리안 스튜디오는 모든 방향으로 성장하고 있고 최첨단 RPG를 만들고 싶습니다. 구현하고 싶은 아이디어가 너무 많기 때문이라네요. RPG 코덱스입니다. 드루이드스톤 리뷰. RPG 코덱스는 드루이드스톤이 보드게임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은 드루이드스톤은 게임 마스터가 사디스트적인 미친놈이라는 겁니다. 실제 현실이었다면 플레이어들이 마스터에게 소리치고는 멱살을 잡고 미션이 말이 되게 하거나 아니면 그냥 게임을 안 해버렸을 겁니다. 몇몇 미션들은 분명 재밌습니다. 하지만 그 재밌는 미션 하자고 나머지 고통을 참을 가치는 없다며 게임을 추천하지 못하겠다고 평했습니다. VGC입니다. 옵시디언이 아우터 월드의 서로 다른 엔딩을 설명하다. 디렉터 레너드 보야스키에 의하면 아우터 월드에는 두 개의 핵심 분기가 있습니다. 팩션 중 어느 편에 서냐에 따라 달라지는 분기인데요. 이 분기에 따라 엔딩도 크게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선택을 해왔냐에 따라 세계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여주는 엔딩이 뜹니다. 유로게이머입니다. 슈퍼 마리오 메이커 2 피지컬 카피는 1탄보다 벌써 2배 팔렸다. 슈퍼 마리오 메이커 2가 출시 일주일 만에 1탄이 팔았던 피지컬 카피의 거의 2배를 팔았다고 합니다. 다만 1탄은 윌유 판매 버전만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현재 2탄은 영국 판매 차트 1등입니다. PC게이머입니다. 개발자들이 G2A를 쓰느니 차라리 불법 다운을 해달라고 말하다. G2A는 일종의 게임 키를 파는 사이트인데요. 회색 시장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즉, 뭔가 불법적인 수단으로 얻은 키를 파는 사이트라는 거죠. 퍼블리셔 마이크 로즈는 자신의 게임을 구글에 검색하면 G2A가 상단에 노출되는 것에 분노하며 사람들에게 제발 G2A에서 게임을 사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거기서 사면 우리에겐 돈 한 푼 안 들어온다면서요. 차라리 불법 다운을 하라는군요. 돈 안 들어오는 건 마찬가지이지만 G2A가 돈 버는 꼴을 보는 것보단 낫다면서요. 게임인더스트리.bg입니다. 파라독스 인터랙티브가 30% 수수료는 터무니없다고 말하다. 프레드릭 웨스턴은 파라독스 인터랙티브의 전 CEO이자 현 집행이사인데요. 디지털 상점들의 30% 수수료는 터무니없다고 말하며 그들이 너무 많은 돈을 가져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게임스랩 행사장에 모인 기자들에게 지금 이 말을 꼭 인용 보도해달라고 부탁하기까지 했네요. 웨스턴은 30% 수수료가 비디오 테이프가 유통되던 70년대 워너 브라더스에 의해 확립된 모델이라 말했습니다. 그건 물리적 상품이었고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상품은 그렇지 않다며 에픽이 업계 전체를 위해 큰 일을 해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픽은 12% 수수료만 받기 때문입니다.
환상적인 한 걸음이라며 매우 고맙다고 말했군요. WCCF 테크입니다. 나무에서 돈이 안 자라기 때문에 때론 독점 계약이 필요하다고 하우스 마퀴 CEO가 말하다. 핀란드 개발사 하우스 마퀴 CEO가 지금 환경에선 때론 게임 개발사에게 독점 계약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로 나무에서 돈이 안 자라기 때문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우리 말로는 땅 판다고 돈이 안 나온다 정도의 표현이겠죠. 플스 독점 계약이든 에픽 독점 계약이든 독점 계약을 체결하면 개발 지원금이 나오나 봅니다. 모험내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톰이 되어 제리를 물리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톰의 원한을 담아서. 으아! 아! 나쁜 놈. 봤냐? 이게 톰의 분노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